지금부터 콘텐츠 활용 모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내가 원하는 콘텐츠에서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를 누를 경우에는 이제 해당 콘텐츠 바로 아래 콘텐츠를 등록하는 거고, 왜냐하면 이제 내가 여기서 콘텐츠를 등록할 경우에는 맨 위에만 등록이 되는데 뭐 여기 중간에 삽입하고 싶다, 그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여기 마이너스 버튼은 해당 콘텐츠를 이제 삭제하는 버튼이고, 그리고 여기 화살표, 이거는 콘텐츠를 이동시키는 버튼인데 아래 버튼을 누르면은 해당 콘텐츠가 아래로 이동하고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해당 콘텐츠가 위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콘텐츠를 막 진짜 맨 하단에 이동하고 싶은데 이거를 일일이 다 누르면 엄청 노가다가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를 누르시면은 여기 화살표에다 짝짝이 하나 있는 거, 이거를 누르시면은 해당 콘텐츠가 맨 아래로 이동이 되고, 여기서 또 짝대기 있고 위에 화살표를 클릭하시면은 해당 콘텐츠가 맨 위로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전송 기능인데 이거는 좀 복합적인 기능이어서 나중에 따로 또 설명 제가 드릴게요. 카드 전송하기랑 콘텐츠 전송하기 영상을 보시면은 이 전송하기 기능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알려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항목으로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데일리 문자 발송하고 IM몰 등록은 이것도 이제 다른 매뉴얼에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은 말 그대로 이제 콘텐츠를 원하는 항목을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